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국민대학교 성곡도서관 홈페이지에서는 전자책을 읽을 수 있어. 우선 국민대학교 성곡도서관 사이트에 들어가면 돼. 로그인을 해야 되는데 아이디와 비번을 모르겠다고? 걱정하지 않아도 돼. 온국민이랑 아이디와 비번이 똑같아. 로그인에 성공했으면 전자책 도서관 배너에 접속해줘. 우선 전자책을 빌리기 위해서는 뷰어를 설치해야 돼. 전자책은 1인당 5권까지 빌릴 수 있고 대출 기간은 2주란다. 원하는 전자책을 선택하고 대출하기 버튼을 누르면 돼. 매월 10권까지 희망도서를 신청할 수 있어. 원하는 전자책이 이미 대출되었으면 예약하기 버튼을 누르라고. 동시대출자 초과로 대출할 수 없는 경우에 3권까지 예약이 가능해. 반납을 원하면 내 서재로 이동한 후 반납하기 버튼을 누르면 돼. 위에 연장하기 버튼도 보이지? 하면 돼.
여기서 꿀팁! 논문과제 표절 예방 시스템도 이용할 수 있다구.
그럼 대출하러 가볼까?
네!